아, 근데 저는 MBTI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I세요.
아, 저요? <laughs>
약간 취미로 볼 때는 I, F 성향 이렇게 <laughs> 선호하진 아니면 T여도 뭐 상관없고 그래가지고.
아이예요. 아이. 아, 저는
아, MBTI 안 믿는다고 했는데 저 아니 아니.
맹신하시는 거 아니죠?
소개팅에서 상대를 파악하는 시간 10분에서 30분. 가장 일반적인 평균 남녀가 만나 30분이라는 시간 동안 대화를 나눈 뒤 애프터 신청 여부를 결정하는 가장 일반적인 소개팅.
안녕하세요. 28살 직장인 김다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주 사는 32살 최만이라고 하고 지금 병원에서 의료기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한 달 전쯤에 이제 누워서 <laughs> 유튜브를 보는데 알고리즘에 우연히 소개팅이 떠서 한번 봤는데 다들 좋은 분들이 나오셔서 저도 좋은 분 만나고 싶어서 진짜 큰 용기 가지고 신청했어요.
제가 지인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요. 유튜브를 이렇게 출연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고 신선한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출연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30분은 사실 완전히 알기에는 조금 충분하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저와 어느 정도 결이 맞다, 맞지 않다 정도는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정도 딱 첫 느낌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더 깊게 대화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파악하기에는 그래도 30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긴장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는데 재밌게 잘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 진짜 좋은 분들이 많이 나와서 이번에도 좋은 분 나오길 기대하고 있고 좋은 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물부터.
드실래요?
아, 저는 물 먹겠습니다.
커피 드실래요? 아니면 물? 아, 물 드실래요?
네.
아, 저는 약간 평소에 깨끗한 이미지를 좋아하는 편인데 피부가 하얘셔가지고 그런 이미지에 부합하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두꺼운 뿔테 안경 끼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 부분은 조금 그렇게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외적으로 눈도 크시고 피부도 하얗시고 약간 좀 성격 자체가 좀 밝아 보인 편이 되게 좋았어요. 저는 <laughs> 32살이고 최만이라고 합니다.
아, 네.
네, 외자예요.
외자세요? 아, 네. 아, <laughs> 저는 28살이고요.
성함이 네.
직장인이고 김다영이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아, 충정로역 근처, 네, 라서 가까워요.
충정로요? 충정로 혹시?
한 15분 정도, 버스 타고 15분 정도 걸립니다.
아, 저는 파주에서 살고
네, 어디서? 파주에서, 아, 네.
아, 자주 보시죠. 오늘도 진짜 일하고 오셨어요?
그래요? 아, 네. 저는 퇴근하고, 오늘 조금 일찍 퇴근하고 왔어요.
아, 저도 원래 스케줄 잡히고 이거 소개팅 잡히고 나서 반차 쓰려고 했는데 좀 안 돼서 일 끝나자마자 저도 바로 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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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시구나.
어떻게 신청하게 되셨어요?
아, 저요? 제일 최근 편에 나오셨던 남자분이 제 남동생이랑 너무 닮아가지고, 그걸 이제 친구가 그걸 보내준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걸 보고 이걸 알게 됐고, 보니까 재밌어서 저도 한번 나가보고 싶어가지고 신청하게 됐어요.
아,
네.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저도 제일 최근 편에 제 알고리즘, 유튜브 알고리즘에 떠서 우연히 봤는데 되게 재밌어서 그 자리에서 그냥 바로 이 전편 거 다 봤는데 다들 좋으신 분들만 나오셔서 나도 좋은 분 만나고 싶다 생각해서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약간 즉흥적으로 신청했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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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laughs> 감사하게 되게 돼서
아.
일은 어떤 일을 하세요?
아, 일은 그냥 직장인이고, 네.
네, 그냥 사무직이신 거예요.
어떤 일 하시는지 여쭤봐도 네.
저는 병원에서 이제 의료기사로 일해서 물리치료사로 지금 일하고 있어요.
아, 아, 정말요? 병원에서 일하시면 3교대 하시거나 그런 거 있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냥 동네 병원이라서 3교대는 아니고 그냥 똑같이 9 to 6 스케줄이에요.
아, 네. 아, 그러시구나. 물리치료사라는 직업을 제 주변에는 그런 직업을 가진 분이 없어서 생소해서 궁금하기도 하고 출퇴근 시간이 똑같아서 그 부분은 좀 생활 패턴이 맞을 것 같아서 좋게 느껴졌습니다. 그럼 일 끝나고 보통 뭐 하세요?
퇴근 후 보통 그냥 동네 헬스장 가던가 아니면 날씨가 추워지기 전에는 퇴근하고 막 배드민턴도 치러 다니고 주말에는 등산도 가고 막 했었는데 지금 날씨가 추워지고 나서는 퇴근하고 그냥 집에서 유튜브 <laughs> 유튜브 보고 취미를 새로 만들려고 하는데 잘 없더라고요.
네, 네. 아, 아, 네. 그쵸. 좀 약간 걱정도 있었던 게 저는 활동적이라기보단 집순이어서 등산도 하셨다, 일출 보러 가시고 활동적인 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맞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던 것 같아요.
유튜브, <laughs> 유튜브 보고 취미를 새로 취미 같은 거 있으세요?
저는 일단은 책 읽는 것도 좋아하고요. 네, 요리도 네, 하는 걸 좋아해서 맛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하는 걸 좋아해서 요리도 가끔 많이 해먹고 그리고 꽃꽂이를 하는 걸 좋아해요.
오, 오, 네.
네, 그래서 학원도 다니고 그렇게 했었거든요.
어,
자격증도 준비를 했는데 떨어지긴 했는데 다시 이제 재도전할 예정이고
네. 아, 꽃꽂이도 자격증 있어요? 그거 하면은 그 어떤 식으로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화훼 장식 기능사라고 네, 꽃 관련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데 제가 나중에 꽃집을 차리고 싶어서 네, 그래서 아, 네, 플로리스트를 하고 싶은데 하려면 자격증이 필요한 건 아닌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아, 네네. 아, 오. 아, 플로리스트를 하려면은 그 자격증이 필요. 아, 어, 아, 그 식물 키우기 뭐 이런 거에 되게 관심 많으세요?
아, 네, 식물 좋아해요. 네.
요리도 어떤 거 제일 잘하세요?
네, 요리 어, 닭볶음탕 잘하고 네.
어, 네.
한식을 제가 한식을 좋아해서 한식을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그냥 집에서 혼자 따
아, 네. 음식 같은 거는 뭐 못 드시는 거 있으세요?
아, 저는 좀 향 나는 거? 약간 굴이나 약간 쑥갓 이런 좀 향 나는 거는 못 먹는 것 같아요.
아, 아, 아.
다 네.
고수 이런 것도 못 드세요?
아, 먹을 수는 있는데 선호하지 않는?
아, 아,
네. 그러면 꽃에 대해서 되게 잘 아세요? 제가 한때 또 한 2달 정도 화훼 알바를 했었거든요.
어, 아, 정말요?
그래서 화훼 경매장에서 막 꽃들 옮기고 옮기는 거, 아, 막 꽃을 아는 게 아니고 꽃들 옮기고 트럭에 실어주고 해서 막 그럴 때 들었던 꽃들 이름이 생각이 나서.
아, 아, 네. 네. 아, 만드는 걸 좋아해가지고, 네.
음,
꽃을 이제 한번 그 원데이 클래스로 한번 만들어서 꽃바구니를 만들어서 이제 할머니께 선물해드렸는데 할머니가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좀 취미로 하게 된 것 같아요.
취미가 되게 <laughs> 이게 그 뭐라 해야 되지? 취미가 되게 예쁘다고 해야 되나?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음식하시고 꽃 하시고 독서하시고 꽃꽂이나 독서나 저랑은 조금 반대여서 약간 당황하긴 했는데 그래도 정적인 면도 있으시지만 오히려 반대로 좀 활동적인 면도 보이셔서 좋았습니다.
네. 어, 그럼 동물 같은 거 좋아하세요? 동물, 뭐 애완동물 키우시거나.
아, 저는 지금 부모님이랑 살아서 애완동물 키우진 못하는데 저는 좀 그냥 좋아하는 거 강아지, 고양이나 약간 나중에 키우고 싶은 그런 로망이 있어요.
아, 네. 아, 아, 네.
그리고 뭐 동물원 이런 데 가는 것도 동물 보는 것도 좋아하고 네.
아, 아, 그러세요?
예전에는 막 거북이 뭐 이런 거 올챙이 이런 거 <laughs> 키워서 개구리까지 만들고 했었는데 그때 어렸을 때는 부모님들이 간섭을 안 하셨는데 지금은 부모님들이 너무 거부 이제 좀 싫어하셔서
네. 아, 네. 그쵸. 맞아요. 네. 저는 동물을 좋아해서 동물 좋아하시는 분이었으면 좋다고 생각을 해서 한번 여쭤봤던 거예요.
음식 드세요?
네. 그럼 주말에는 혹시 그럼 뭐 하세요?
아까 <laughs> 말씀드린 날 풀리면은 뭐 등산이나 이렇게 운동했는데 요즘은 주말에 친구들 약속 잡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아, 주말에.
네, 보통.
아, 그럼 친구들 자주 만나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만날 <laughs> 친구들이 잘 점점 점점 이게 없어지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거의 요즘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만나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어,
그것도 막 만나자 만나자 해야 만나지. 다들 바빠서 친구들은 <laughs> 잘 만나시는 편이세요?
네. 저요? 저도 많이 만나는 것 같진 않고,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만나면 보통 뭐
만나면 그냥 뭐 카페 가거나 밥 먹고, 아니, 아니요, 꼭꼭 같이 안 하고.
같이 꽃꽂이하고 아 그러진 않아도
<laughs> 네. 그냥 밥 먹고, 카페 가고, 뭐, 맥주 한잔 하거나, 네.
음
그런 식으로 노는 것 같아요.
저도 술을 잘 먹지 못해서 술 담배는 안 좋아해서 그냥 보통 <laughs> 저도 카페 가고 약간 전 디저트 먹는 거 좋아해서 설빙 이런 거 좋아하고
아, 네. 아, 아, 그래요? 아. 남자친구가 담배 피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저랑 어느 정도 결은 비슷하다고 느껴졌어요.
친구 만나는 시간도 그 시간도 카페 가고 친구 친구 만나는 시간도 그.
그래서 그 부분은 좋았는데 조금 이렇게 티키타카가 잘 되는 느낌은 받진 못해서 그 부분은 좀 아쉬웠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I세요.
저요? <laughs>
약간 취미로 볼 때는 I 성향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 I예요. 네.
아, 근데 전 MBTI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어느 정도 맞긴 하지만 막 그거에 이 사람이 막 예를 들어 뭐 ISTJ 하면은 T 성향이 강하고 이렇게 생각하진 않아서.
아, 네. 네. 아, 그래요?
네.
아, 어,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맹신하진 않는데 어느 정도는 맞는 것 같더라고요.
아, 맞아요. 어느 정도는 맞는 거.
네.
그쵸.
어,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ISFJ.
ISFJ.
네.
오, 어, 저랑 하나 달라요.
INSJ.
아니요?
아, 잠깐만. I 아닌데? INFJ.
아니요.
아, 그래요?
ISFP예요.
아, P, 아, P예요.
네.
네.
<laughs> 저는 완전 P여가지고 계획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아,
네, 계획을 하면은 그 뭔가 이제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계획을 잘 안, 네, 안 세우는 편이에요.
아.
계획적이시겠네요. 네.
아, 저는 좀 되게 계획적이고 약간 세세한 것보다 좀 큼지막큼지막하게 그런 계획들이 있어서 항상 뭐 약속 생기면 무조건 첫 번째 그냥 캘린더에 다 계획대로 하고 그다음에 시간도 조금 시간대별로 약간 스케줄 정해놓는 것 같아요.
아, 아, 네, 네. 아, 진짜요? 아,
아, 그럼 여행 갈 때도 그냥 무계획으로 가시는 편?
네. 저는 계획을 안 하고 그냥 바로 그날 예매해서 그날 가고 막 이 약간 이런 식이어서.
어, 그럼 즉흥으로 <laughs> 가는 적 있으세요?
네.
뭐,
저는 맨날 즉흥으로 가요. 네.
뭐 강원도나 이렇게 좀 멀리 가실 때도요?
네. 저는 계획을 하면은, 계획을 하는 게 일단 너무 귀찮고, <laughs> 저는 그리고 집에서도 진짜 하루 종일 누워만 있거든요.
어, 네. 아, 좋죠.
네, 그래서 네, 누워있다가 갑자기 이제, 어, 여행 갑자기 가고 싶다 하면 그날 바로 예약해서 바로 그 다음날 가거나 그런 식으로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누구 <laughs> 어.
네.
아, 근데 또 그런 즉흥으로 가는 여행 묘미가 있으니까.
음,
어, 오히려 반대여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만약에 만나게 된다면 제가 계획한 대로 좀 잘 따라와 줄 것 같고, 반대로 즉흥적인 면이 있어서 저도 요거는 이렇게 바로 즉흥으로 해볼까 하는 좀 그런 도전적인 마음이 생겨서 오히려 반대 성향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렇게 원하시는 혹시 뭐 이상형 같은 거는?
네. 아, 저는 일단은 외적으로는 키를 좀 보는 것 같고, 네.
어,
제가 키가 엄청 작진 않아서, 네.
어, 어, 크세요? 저 앉아 계신 모습밖에 못 봐서.
164예요. 네, 근데 많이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작은 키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키를 좀 보는 것 같고, 한 뭐 75 정도?
아, 어,
네, 그 정도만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어,
네.
아,
그리고 손도 좀, 손 예쁜 사람이 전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키는 그래도 다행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손이 그렇게 이쁜 편은 아니라서.
그 정도 보는 것 같고, 내적인 거는 좀 말을 예쁘게 하고 다정다감한 분?
음, 음,
그런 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같은 F 성향 이렇게 <laughs> 선호하시는 아니면 T여도 뭐 상관없고 그런 거신가요?
네. 아, 저는, 어,
아, MBTI 안 믿는다고 했는데 약간 저 아니 아니
<laughs> 맹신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저는 그래도 F인 성향이 좋은 것 같아요.
성향 음.
네. 혹시 이상형은 어떻게 되세요?
외적인 걸 안 본다고 하면은 거짓말인데 딱히 막 연예인으로 쳐도 막 누가 이상형이다라는 건 없고 약간 좀 TV 예능 프로그램 보면 그때그때 방송 캐릭터들을 좀 보는 것 같은데 좀 최근에는 그 박진주 연예인분 아세요?
네. 아, 박진주. 아, 아, 그 노래 잘 부르시는 분.
그 옛날에 어, 네.
아, 네네.
약간 좀 그런 외적인 것보다 약간 좀 그런 캐릭터를 좀 좋아하는 것 같고.
아, 아, 매력 있으신 분 좋아하시는구나.
어, 그쵸. 매력 있는 아, 오히려 매력 있는 분이 더 끌리는 것 같아요.
아, 어, 아, 네.
약간 외적으로 봤을 때는. 그리고 내적으로는 일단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티키타카가 좀 됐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자존감이 높진 않아도 낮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요. 네. 네. 아, 자존감.
네.
제가 그렇게 재미있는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부합하지 않는다고 느껴졌어요.
예전에 인성을 좀 보는 것 같아요.
아,
아무리 진짜 뭐 예쁘고 마음에 들어도
네.
좀, 아, 인성적으로 너무 아니다 싶으면 확, 이 마음이 확 식어버리더라고요.
아, 아, 그럼 어떨 때 그렇게 느끼시는 거예요? 어떤 모습을 봤을 때? 네,
그냥 예를 들면은 길거리를 같이 가다가도 약간 그냥 아무도 안 보는데 그냥 이렇게 쓰레기 이렇게 쓱 놓고 식당에서 갔을 때 건방지게 막 주문하고 그런 분들 있잖아요.
네. 아, 네, 네.
좀 워낙 서비스직에서 일하다 보니까 그 친구나 가족이 될 사람은 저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좀 그런 것 같아요.
아, 네. 아,
아, 이게 서비스직에서 일하니까 되게 이렇게 눈이 높아진다고 해야 되나?
네.
이렇게 좀 안 그랬으면 좋겠다, 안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게 되게 많아지더라고요.
아, 그러시구나.
아, 한 가지 키는 150만 <laughs> 넘었으면 좋겠어요.
아, 150이요?
네. 너무, 너무 작은가?
150, 아, 그래요? 아, 어, 키 여쭤봐도 돼요?
아, 100, 네. 약간, 아, 저는 지금 80, 딱 180이어서 큰 키 별로 차이가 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
저는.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네.
키가 그래도 좀 큰 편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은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 아, 저요?
어, 보통 진짜 몇 시에 주무세요?
전 출근할 때는 평일에는 한 11시에서 12시쯤 자는 것 같고, 그러고 6시에 일어나고, 네.
네. 아, 네.
그리고 주말에는 거의 하루 종일 누워 있어가지고, 네.
약간 나오기를 싫어하는 건 아닌데 그냥 침대 위가 좋으신 거죠?
아, 그러니까 집 밖에 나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네. 너무
주말에는 집에만 계신다고 해서 걱정 아닌 걱정이 있는데 성향은 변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 막 정적인 성향에 대해서는 크게 저는 중요하지 않다 생각해요.
저는 사실 주말에는 온전히 하루 정도는 쉬고 싶어 해서 그 부분은 조금 맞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종료되었습니다. 30분이에요?
네.
시간 너무 빠르네요.
네.
이렇게 들어와 주세요. 편하게 하겠습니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일단 되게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고 이렇게 상대방을 배려해 주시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서 좋았고요. 그리고 아쉬웠던 점은 깊게 얘기를 나눌 정도로 이렇게 딱 스파크가 튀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좋았던 점은 역시나 앞전에 나오셨던 분들 같이 진짜 좋은 분이 나오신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아쉬운 점은 딱히 없었고 혹시나 이제 집순이 성향이 혹시나 너무 강할까봐 그런 거가 조금 우려되지만 너무 김칫국이겠죠.
애프터 신청을 하시겠습니까? 애프터 신청을 하시겠습니까? <laughs> 선택. 생각할 시간 드려요, 바로.
바로 저는 애프터 신청을 하겠습니다.
어.
사전 인터뷰 때 30분 사람 성향을 파악하는데 충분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약간 부족했던 것 같고 조금 더 한 주제에 대해서나 좀 많은 대화를 더 나누고 싶은 그런 분이셨습니다.
네, 결정했습니다.
아, 그래, 가겠습니다.
네.
아.
저는 애프터 신청을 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우선 너무 목소리도 좋으시고 되게 선하신 분 같아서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졌는데 그냥 친구 같은 느낌이 일단 많이 들었고 그리고 티키타카가 깊게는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쉬워서 애프터 신청을 하지 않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And I like you to be with me. We could laugh about nothing at all. Truth is, I just wanna.